지난주였죠. 증시가 좀 많이 빠졌을 때 그때 삼성전자가 7만 1,000원대 왔으니까 지금 1차 바닥 정도는 왔다. 단기 트레이딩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주셨었죠. 소부장 종목도 단타 트레이딩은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주시는 배경에는 사실 파생시장의 움직임을 보셨던 거잖아요. 한 주간 흐름이 어땠는지 사실 한 주 동안 조금 힘들었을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떤 의견 갖고 계신지 먼저 좀 듣겠습니다, 대표님.
근데 뭐 소부장 하신 분들은 오히려 좋았고 2차 전지나 다른 쪽이 힘들었겠죠.
네.
그리고 18일 날 삼성전자 기준으로 딱 7% 올랐고 SK하이닉스가 그거보다 셌어요.
네.
12%. 그러니까 전 내일이 또 디데이 같아요.
SK하이닉스의 실적 발표 날이요?
예, 그러니까 단타 트레이딩을 해갖고 IT는 이제 SK하이닉스 실적 나오기 전에 파는 게 정답이었고, 금요일부터 올려놓고 죽이고 올려놓고 죽여요.
네.
그런데 아직은 이제 뭔가 판이 깨졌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뭐 갖고 보냐면 오늘도 아침에 고점이었습니다. 337.8에서 10시 반 전에 5.8을 급락을 시켜요. 그래갖고 이 과정에서 위클리 내일 만기인데 풋옵션이 한 600% 정도 나오는, 오히려 올려놓고 죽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대반등을 줘서 바닥에서는 또 2.8로 올려요. 그래서 금요일부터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요번에 365.4 1월 2일 고점에서 38이라는 급락 파동이 1월 18일 날 326에 이게 가바닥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하락폭의 반이 346인데 금요일까지 12포인트 정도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2500을 돌파 못해요. 그러면 2500 돌파해서 2550 정도 가느냐가 내일 결정될 것 같아요. 아니면 돌파 못하고 요 저점을 다시 확인하냐가 저는 SK하이닉스가 결정을 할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보는지도 체크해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실제입니다. 338화에서 340 죽여요. 그래놓고 또 오늘 올려놓고 또 죽여요. 근데 저점은 내려갔어요. 그러면 이 상황이 오늘까지의 흐름인데 여러분들 이거를 정확하게 한번 보면 1월 18일부터 이게 계단식으로 올라가긴 하거든요. 그런데 22 금요일부터 꺾여 내려가요. 그래서 오늘까지 332까지 구경하고 돌려놨습니다. 그러면 시나리오를 짜야 돼요. SK하이닉스 실적이 어떻게 나올까요?
시장에서는 뭐 1분기, 지난 4분기 적자를 바라보던 시각 자체가 조금씩 변해서 이제는 흑자 전환의 기대감이 좀 실리는 분위기예요, 대표님.
분위기. 근데 저는 일단 그 전에 팔아놓고 보자는 전략.
네.
그래서 우리가 14만 3천이나 5천 원에 SK하이닉스를 일단 챙겨라는 전략을 세워드렸거든요.
네.
그리고 내일 실제 가장 나쁜 패턴이 어떠냐면 내일 실적 서프라이즈 나왔어요.
근데 주가는 빠지는 거예요?
시가가 고가면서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최악의 시나리오, 현장에서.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내일부터 SK하이닉스는 15만 원 뚫는 에너지가 나와야 돼요. 그게 성공해야 돼요. 그러면 IT 중에 키 맞추기에서 이번에 못 간 IT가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IT도 CXL이나 뭐 온센서 이름도 또 만들었어요. 온센서 AI 해갖고 뭐 어부반도체라든지 뭐 주변주들만 급등시켰거든요. 이 차별화가 너무 심해요. 그런데 내일 어떤 경우가 나와야 되냐면 반드시 SK하이닉스가 14만 원 지지해주고 15만 원 방향으로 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저는 행사가격 에너지로 봅니다. 지금 현재 335가 지금 저항이 되면 안 돼요. 이 335라는 게 환산지수가 2478입니다. 그럼 내일 SK하이닉스 실적 발표하고 나서 이 337.5나 340이 결제되는 에너지로 이 윗방향으로 치고 나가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일이 목요일 위클리 만기인데 결제는 코스피 200으로 결제됩니다. 이 차이를 보세요.
네.
벌써 1.6 차이가 시장 베이시스 차이가 나요. 그러면 이 337 가려면 대충 얼마 정도 올라가면 4포인트 이상 급등 파동이 나와야 됩니다. 선물로 4포인트 갭 상승하면서 유지하면서 계속 올라가려면 대충 지수는 30에서 40포인트 올라야 돼요. 이게 내일 SK하이닉스 실적 발표 이후에 나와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 딱 보니까 나스닥이 도와주지 않거나 그 다음에 또 삼성전자는 이거보다 약해요. 지금 SK하이닉스보다 삼성전자가 지금 에너지가 뒤떨어져 있어요.
네.
이 차이점도 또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요번에 또 미결제를 봅니다. 제가 그림자가 미결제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요번에 1월 17일 날 바닥을 찍었으면 이때 우리가 전번 주 수요일 나와서 이제 가바닥 찍은 것 같으니까 대박이 나올 거다. 단타 소부장은 해봐라.
네.
뭐 한미반도체를 정하시든 하나마이크론을 정하시든 나는 오킨스전자라든지 중저가 옐로우칩들 중심으로 하겠다. 오킨스전자가 당일에 40% 올랐습니다. 차이가 어마무시하죠.
네.
그러니까 요 차이점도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1월 22일 날 일단 파생 쪽에서는 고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미결제가 청산 들어가고 있어요.
저는 매수 들어오면서 미결제 늘려야 됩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들 제가 1월 17일부터 오늘까지 동향을 보세요. 누게. 현물은 800억밖에 매수를 안 했습니다. 금융투자도 700억이에요. 뭐 팔지 않은 요 밑에 단을 보십시오. ETF를 1조 1000억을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연기금하고 펀드는 계속 때릴 거다라고 강조. 그래서 시가상위 종목들이 잘 못 갈 거다라는 게 이 정치 상황, 전략 상황 이런 것들 갖고 이미 얘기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외국인들은 1조 4천억을 때렸습니다. 선물 쪽에서. 그래서 올려놓고 죽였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부터 다음 주 5일 동안 우리가 다시 볼게요. 여기가 1조 이상 플러스가 나왔다. 현물 나오면 더 좋고요. 그럼 이 장은 2520이나 50 갔다는 얘기고 삼성전자는 요번 고점을 뚫었다는 얘기고 그렇다고 해서 79,000원 뚫는 건 아닙니다. 한 77,000원까지 갈 거고 SK하이닉스는 14만 5천 원과 15만 원 사이까지는 갖다 놓을 것 같고 그러면 또 다시 IT 중에 요번에는 못 간 쪽이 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요런 차이점을 봐야 되는데 가장 또 내일 또 뒤통수 맞는 거예요. 다 컨센서스는 좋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딱 보니까 생각보다 뭔가 다 또 처리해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적자폭이 심화되게 나와봐요. 근데 내일 나스닥이 다행히 올라주면 모르는데 계속 계속 오르잖아요. 요새 나스닥 오르는데도 올려놓고 죽이고 올려놓고 죽였거든요. 근데 나스닥이 만약에 떨어졌다 보면 이거는 아침에 갭으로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만기일이니까. 이게 그래서 저는 항상 어떤 변곡점 오기 전에 현금 만들어 놓으라 그럽니다.
네.
내일 어떻게 될지 갈림길이잖아요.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나쁜 경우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리고 좋게 나왔을 때는 오히려 SK하이닉스 수익률보다 이제 그동안 못 간 거 이런 거를 체크하는 게 더 낫거든요. 그게 뭐가 못 갔는지를 체크하는 게 오늘의 제 방송 키인데 그 부분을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시죠.
대표님, 최근에 물론 말씀을 지속해서 해주고 계셨지만 2차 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지 못한데요. 내일 미국장 마감 이후로 테슬라의 실적이 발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조금 긍정적인 효과를 얻는다면 2차 전지주의 단기 바닥에서 좀 대반등 기대감이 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여기에 대한 생각이 있으십니까?
근데 대반등 뭐 7% 10%짜리 단타 하실래요? 그냥 하지 마세요.
추세 자체는 하향이 계속 지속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냥 리듬 가격이 좀 가시적으로 돌았을 때까지는 매매하지 마시죠.
네.
그쪽은. 그러니까 제가 그거는 그냥 뭐라 그럴까요? 그냥 이 ETF를 보고 판단하시죠.
ETF?
예.
네.
코덱스 2차전지 핵심 소재 10 FN ETF가 하나 있습니다.
네.
요거.
지금 여기가 7월 26일 날이 고점입니다. 이때가 에코프로가 150 상징적인 고점 찍은 날. 그리고 10월 말까지 58%를 급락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11월 6일까지 이때가 이제 공매도 금지시킨 날입니다. 58만 원이 90만 원까지 한번 단기 파동. 이 단기 파동 때문에 제가 이거 깹니다라고 예고해 드린 거예요. 이제 깼습니다. 그러면 저는 기계적으로 이 11월 직전 고점에서 30%, 40%, 50%를 빼봅니다. 그래서 30%, 40%가 직전 저점 쌍바닥에 7,000원과 7,200원. 여기서 지지해주면 되돌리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역발상 전략으로 체크하신 분은 매수는 좋은데 포스코 퓨처엠 여기 요 순서대로 이게 숏 걸리면 때린단 말입니다. 이게 FN 10 순서예요. 포스코 퓨처엠이 제일 많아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LG화학, 에코프로 머티, L&F 이 순으로 있습니다. 이게 돌았으려면 이제 아까 얘기한 이게 바닥 짚고 터닝을 해줘야죠. 그러면 이 종목이 매수로 들어올 테니까. 요게 실적이 쇼크 나오거나 적자가 심화되게 나올 거거든요. 그때 단타 한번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그걸 기준으로 포스코홀딩스가 제가 40만 원 깰 거라고 예언까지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깨 공격이 하고 있어요.
깼다가 다시 오늘 종가 40만 원.
예.
네.
35만 원과 40만 원 사이면 매수 좋습니다. 그런데 50만 원 안 봐요. 그러니까 이것도 되돌림은 있고 이 되돌림 때문에 또 저점을 또 만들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는 추세로 바닥은 리튬 가격이라든지 미중 간의 관계라든지 전반적에서 저는 분기 실적 두 번은 볼 거니까 6월 달에 최종 확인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단기 트레이딩은 반대하지 않겠는데 마치 전번 시간 나와서 중국이 급락할 때 뭐 타이가 차이나 H라든지 대한유화 분할 매수해갖고 단타 나오면 팔아라라는 정도, 그 감을 잡는 그 정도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거 단타 노리니 계속 소부장 하시는 게 나아요. 그래서 저는 권하지는 않겠습니다. 권하지는 않겠어요.
네네. 대반등 에너지가 앞서서 이제 삼성전자보다는 SK 하이닉스가 강했다라는 말씀 주셨고, 개별주 중에서는 CXL 또 다른 테마주로 또 온센서 AI 관련주들의 급등세가 있었는데 이거 흐름을 좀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건지 다시 한번 정리를 좀 부탁드릴게요.
요번에 SK 하이닉스 기준으로 3배 이상 올라간 건 하지 마십시오.
관련주로 3배 이상 올라간 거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시죠.
네.
일단 기준을 잡아보는 겁니다. SK 하이닉스입니다. 요번에 1월 17일 12만 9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12월 20일 고점을 뚫고 14만 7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13만 7, 8천 원까지 죽었다가 오늘 살짝 다시 밑꼬리 달렸습니다.
이럴 때 저는 어떤 전략을 세우냐면 일단 이 종목을 7, 14, 22를 올려봅니다. 시가상위 종목들은 7%가 13만 8천 원, 14%가 14만 7천 원, 21%가 우리의 대망의 15만 6천 원.
네.
요번에 이게 나와주면 얘기가 달라지면 2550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내야 돼요? 서프라이즈 나오고 거기에 SK하이닉스의 연결고리 종목들이 같이 20%, 30%씩 치고 나가줘야 됩니다. 내일이 그거 확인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현금 갖고 계신 분은 뭐 2차전지보다 SK하이닉스 실적 발표가 나온 다음에 SK하이닉스가 좋게 급락을 시키는 거예요. 3%에서 5%. 그러면 장 다시 저점 확인하고 갑니다. 그러면 반대쪽을 봐야 돼요. 오히려 먹자나 전쟁이나 또 오히려 중국이 이번에 부양책 쓰지 않았습니까? 중국 연결고리 종목들을 일주일이나 2주 단타하시는 게 더 나아요. 그리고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소부장을 바닥을 다시 2월 5일까지 확인하셔야 돼요. 2월 5일 잡아드리는 이유는 1월 26일 날 했던 그 판결이 2월 5일로 연결됐고요.
네, 1심 선고 지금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이게 또 굉장히 갈림길입니다. 또 하나 30일 날 진짜 본실적에서 뭔가 M&A를 기다렸었거든요. 근데 2월로 늦춰줬잖아요.
네, 이것도 어떤 의미가 있나요, 대표님?
그러니까 이거 저는 뭔가 이번에 잘 풀렸으면 뭔가 저는 판결 이후에 M&A 뭔가 가능성이나 이게 나왔다고 봅니다.
네.
근데 지금 다 연기됐겠죠. 보류시켰거나. 이게 또 삼성전자. 그래서 이번 삼성전자 에너지가 그래프가 달라요. 여기 보시면 뺐다가 올리는데 7%밖에 못 갔습니다. SK하이닉스는 12% 올랐는데.
네.
그리고 그래프 모양, 그리고 매수는 해요. 600만 주, 180만 주, 120만 주. 그런데 에너지가 7%밖에 안 된 거예요. 근데 SK하이닉스 그래프를 보실래요? 직전 고점을 뚫었어요. 그리고 오늘 밑꼬리 달렸어요. 21선에서. 그러니까 이게 대장이라는 얘기예요. 이번 파동은. 그러면 내일 이 몸통 고점을 뚫어서 몸통을 치고 나가줘야죠. 당연히 치고 나가줘야죠. 그래야 장이 있다는 얘기고. 그러면 아까 그 행사 가격으로 335가 지지가 되고 337.5나 340이 결제가 되는 그런 상황이 돼야죠. 그렇다고 얘기는 이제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냐면 이거를 한번 보시죠. 원래 옛날 작년에는 ETF, 뭐 타임폴리오 ETF, 뭐 반도체 ETF, 인공지능 AI ETF 뭐 다 이 종목들 중심으로 돼 있었습니다. AH, PSP, 한미반도체, 리노공업, 한솔케미칼, 이수페타시스, 이오테크닉스, 하나마이 이게 주도주였어요.
네.
이번에 대반등이 잘 나오지도 않아요. 이쪽 섹터.
나온 종목들이 있기는 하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본 겁니다.
네.
1월 18일 기준으로 1월 22일, 27일까지 고점 대비해서 삼성전자 7%, SK하이닉스 12%인데 OKC전자 요 12일 날 분석했을 때가 35%인데 이게 15,000원 갔으니까 40, 50% 갔어요. 이게만 간 거예요. OKC전자, 엑스콘, 네오셈, QRT. 이거 매매하기가 쉽지 않은 종목들이거든요. CXL이라고 이렇게 하지만 작년도에는 소외됐던 종목들입니다.
네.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을 주도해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오르긴 했어요. 14%. 하나마이크론 14%. 리노공업 조금 나요. 20%. 그리고 여기 AI 칩봇이나 시스템 반도체 쪽에도 뭐 폴라리스 오피스, 이스트소프트, 플리토. 여러분들 이런 것들 생소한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네.
이런
종목명 자체가 좀 많이 생소하죠.
것들이 단기간에는 가장 큰 수익률을 줬고 오히려 리노공업이라든지 하나마이크론이라든지 칩셋미디어라든지 오히려 이쪽에서는 어보브 반도체 작년도 왜 이거 안 가냐 난리쳤던 종목인데 요번에 얘가 제일 많이 갔습니다. 이게 근데 뭐냐? NPU, on device, on sensor, 그래픽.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만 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프 한번 모양. 이게 이제 어보브 반도체와 픽셀 플러스가 단기간에 상승률 상위에 랭킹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질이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프 모양도 한번 보세요. 이게 오킨스전자입니다. 그냥 각도 보면 허리죠. 그 다음에 QRT, 픽셀 플러스. 이 세상이 다른 그래프들이에요.
네.
그 다음에 어보 반도체 최고입니다. 작년도 같은 경우는 작년 8,000원과 10,000원에서 놀던 주식입니다. 이게 거의 더블 게임까지 갔어요. 매출단 늘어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뭐 샘 알트만 오고 뭐 또 이게 또 광고 마케팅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하는 느낌 안 드세요? 그래서 이제 이쪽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내일 SK하이닉스가 가요. 뭘 하셔야 돼요? AD 테크놀로지, 칩셋 미디어, 하나마이크론 이런 거 해야 된다는 얘기. 오히려 이제 대장 리노고. 저는 거기서 AD 테크놀로지를 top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요?
그냥 삼성 연결고리나 뭔가 그래프 눌러갖고 가격대도 만만하고 그 다음에 뭔가 저 어보 반도체 같이 디자인을 해서 광고해갖고 단기간에 분출을 많이 시킬 수 있는 걸 만약에 그 세팅한다면 뭘 할까 할 때 하나마이크론, 어보 반도체, 칩셋 미디어 이런 걸 선정하지 않을까. 이쪽 ETF, 이쪽에 관련된 뭐라 그럴까요? 사모펀드 CIO라면 그런 전략을, 그리고 이미 급등한 건 팔아먹을 거라고 봐요.